자, 안녕하세요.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차량은 고성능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편안하면서도 활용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다 잡은 벤츠 AMG gt forty-three 플러스 모델입니다. 자, 이 거대한 차량은 소리부터 달라요. 자, 이 거대한 사운드를 가진 이 차량은 메르세데스와 에이엠지가 개발한 첫 포도어 스포츠카인데요. 최근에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더 뉴 AMG gt forty-three four matic 플러스 모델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와, 이 AMG gt forty-three four matic 플러스 이 차량 출고하신 대표님 얼마나 기분이 좋으실까요? 제가 이 차량 차주분들만 느끼실 수 있는 감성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문을 열면은 요 frameless 도어가 딱 저를 맞이해 주네요. 고성능 차, 일억이 넘는 차, 다 이 frameless 이런 감성 때문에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들 아시죠? 이런 frameless 도어가 장착이 된 차량들은 문을 열면은 살짝 유리창이 내려오고 문을 닫게 되면은 다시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가는 음, 이런 감성 느낄 수 있습니다. 이 AMG gt forty-three 모델, 고성능 모델답게 옵션도 정말 빵빵한데요. 일단 이 시트 관련해서는 뭐 메모리 시트, 통풍 시트, 열선 뭐 이런 기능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트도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조금 흰색의 스티치 좀 보이는 게 매력적이면서 이 중간에는 이 알칸타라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에 앉아 보았는데요. 일단 시트가 나파 가죽이라고는 하지만 그렇게 막 푹신푹신한 느낌은 없습니다. 오히려 좀 딱딱한 그런 느낌이 들고, 대신 조금 역동적인 주행을 하실 때 또는 코너링을 하실 때 뭔가 좀 편안하게끔 시트 양옆을 감싸주는 이런 부분이 많이 느껴지네요. 자, 게다가 역시 벤츠는 실내 감성이 최고잖아요. 독일 삼 사 중에서. 여기 피아노 블랙 trim에 육십사 개의 컬러를 낼 수 있는 요 ambient light까지, 이게 바로 실내 벤츠 감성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신형 모델답게 요 송풍구에도 ambient light가 탑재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시각적인 매력뿐만 아니라 청각적인 매력도 있어야겠죠. 자, 운전하실 때 시각적인 만족도뿐만 아니라 이렇게 부메스터 오디오가 장착이 되면서 청각적인 그런 벤츠의 감성을 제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요 센터 콘솔 쪽의 버튼 요 주변에 크롬으로 장식을 하면서 제대로 된 스포츠카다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보통 벤츠 차량은 요 기어가 이쪽 steering wheel 뒤쪽에 있기 마련인데, 요 gt forty-three amg 모델 같은 경우는 여기 센터 콘솔 뒤쪽에 위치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요 기능과 뭐 주행 모드나 이런 기능들을 여긴 여덟 가지의 검은색 버튼들로 인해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실내는 뭐 별 다른 거는 뭐 크게 상관없이 요거 하나면 끝이죠. 자, 이번 amg gt forty-three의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요 amg 퍼포먼스 steering wheel인데요. 벤츠 삼각별 요 엠블럼을 중심으로 네 개의 라인이 구성이 되어 있고, 웬만한 요 핸들에 있는 기능들을 다 터치 또는 요 haptic 버튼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요 D컷 steering wheel, 보통 고성능 스포츠카에는 주행할 때 좌석을 당겨서 운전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행 중에는 타고 내릴 때 편하라고 이렇게 D컷으로 디자인이 된다고 하는데요. 일반 벤츠 모델의 amg 라인 모델에도 이런 핸들이 적용이 될 정도로 인기인 그런 디자인인 steering wheel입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기존과 동일하게 두 개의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이 된 wide cockpit이 적용되면서 보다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센터 콘솔 쪽에 뭐 다양한 기능들이 있죠. 근데 제가 요걸 봤을 때 가장 좀 불편하겠다 싶은 게 바로 요 컵홀더였어요. 기어 knob나 이런 기능들이 센터 콘솔에 다 적용이 되면서 컵홀더의 위치가 조금 너무 안쪽이지 않나, 그리고 너무 깊숙하지만 공간이 너무 협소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스타벅스로 따지면은 tall 사이즈나 그란데 사이즈 컵은 안에 쏙 들어가고 빼기가 되게 힘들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벤티 사이즈 정도 돼야지 놓고 뺐다가 하는 그런 동작들이 좀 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이 열 한번 앉아봤는데요.
좁습니다. 뭐 머리, 어깨, 무릎, 발 다 좁습니다. 일단 쿠페형 모델이고 스포츠카, 좀 밟는 주행 성능이 좋은 뭐 그런 거에 초점을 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열 좌석에 대한 그런 배려는 없는 것 같아요. 이 차는 패밀리카라고 하기에는 조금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제 생각에는 이 차 공식적으로는 오 인승이라고 하거든요. 이 차량 이 인승입니다. 이 인승. 다만 좋은 점은 이 열에 굳이 없어도 될 요 열선 시트가 적용된 점. 하지만 이 차량 아쉬운 점이 또 하나 있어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닌 조그만한 일반 선루프가 적용이 되면서 뒷자리에 앉았을 때 또는 요 일 열 좌석에도 마찬가지겠지만 개방감이 굉장히 없습니다. 조금 답답한 그런 느낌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열은 패스! 자, 그래도 공간성, 뭐 실용성보다는 좀 멋을 위한 그런 차량이잖아요. 디자인은 완전 대박입니다. 예, 뭐 전체적인 디자인이 뭐 고성능 AMG gt 모델답게 굉장히 날렵한 모습이 인상적인데요. 보통 이오삼 AMG 또는 뭐 씨엘에스 오십삼 AMG 이런 차들과 많이 비교를 많이 하시는 차량인데, 그 중에서 디자인은 이게 원탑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량의 경쟁 모델이라고 하면은 비엠더블유의 팔 시리즈 또는 뭐 포르쉐의 파나메라 정도가 생각이 나네요. 뭐 이런 차량들, 뭐 저런 차량들 많이 고민하시고 비교하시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제가 이 차를 뭐 출고해드려서 그런 게 아니라 요 벤츠의 gt 사십삼 디자인이 가장 멋있는 것 같아요. 가격적으로도 굉장히 다른 모델 비교해서 경쟁력이 있고요. 주행 성능도 상당합니다. 이 사십팔 볼트 전기 모터 시스템과 통합되고 스타트 제너레이터를 갖춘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이 장착이 되고, AMG 스피드 시프트 구 단 자동 변속기가 결합이 되면서 변속이 빠르고 자연스럽기로 유명하죠. 최대 출력 삼백팔십구 마력과 최대 토크가 오십일까지 되면서 제로백은 사 점 구 초의 상당한 고성능 모델입니다. 자, 이번 페리 모델은 뭐 이전 모델과 크게 차이점은 없습니다. 뭐 전면부 보시면 요 세로로 되어 있는 이 파나메리카나라고 불리기도 하는 요 세로 그릴, 이 세로형 그릴만 봐도 요게 벤츠 고성능 모델의 특징이라고 하잖아요. 요 그릴만으로도 요 분위기가 한 몇 배는 더 스포티해진 그런 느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포티한 차량이 포매틱, 이제 사륜구동이라는 것도 한번 기억해 주시고요. 뭐 스피드함, 뭐 날렵함 뿐만 아니라 안정성도 굉장히 좋다는 거죠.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요 헤드라이트도 대박이에요. 이제 multi-beam 엘이디 헤드라이트, 그리고 어댑티브 상향등 어시스트 플러스 기능이 한 번에 적용이 되면서 상황에 따라서 개별적으로 제어가 되면서 이제 그 상황에 최적의 시야를 제공하는 그런 기능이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요 엘이디 요 라인이 이렇게 기역자가 아니라 디귿자로 되어 있다는 게 이 차량의 특징인데요. 다른 뭐 고성능 모델과 조금 차별화를 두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 휀다 쪽 보시면 요 터보, 포매틱, 빨간색으로 플러스라고 적혀있고 이런 좀 디테일한 디자인을 좀 살렸거든요. 저 소비자들은 이런 거 좋아해요. 이런 거 좀 티가 확 나는 거, 누가 봐도 고급스럽고 럭셔리하고 비싸 보이는 좀 디테일한 디자인 칭찬하고요. 이 차량의 휠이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조금 바뀌었습니다. 휠이 보시면은 일단 이십 인치고 타이어는 미셸린이 달려 있네요. 이 디자인은 에이엠지만의 디자인이고 에이엠지 텐 twin spoke 휠이라고 합니다. 일단 이 휠은 평소에 다른 벤츠 차량에서 볼 수 없었던 그런 디자인이어서 조금 특이하면서 뭐 지티 사십삼만의 그런 디자인을 가진 휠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자, 후면 보시면 전면과 마찬가지로 디자인 정말 압살입니다. 압살. 테일 램프가 요즘 뭐 날카롭게 빠지는 가로형 그런 테일 램프, 그거랑 조금은 다른 느낌이고 평행적인 그런 느낌을 주는데, 그거 아시죠? 벤츠의 조금 디자인만을 살리는 그런 이 쿠페, 이 카브리올레, 어, 이런 모델 같은 지티 사십삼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테일 램프가 디자인이 됩니다. 일단 트렁크 한번 열어볼까요? 일단 좀 개방감 있게 좀 널찍하게 열리는 이런 모습은 되게 좋은데, 트렁크가 뭔가 짐을 적재하기 편하게끔 설계하는 게 가장 좋잖아요. 하지만 이 지티 사십삼 같은 경우는 이 턱이 좀 많이 높습니다. 요거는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 이 차량 트렁크 적재 공간을 보시면 뭐 쿠페형 모델답게 그렇게 막 기대할 만한 그런 공간은 아니죠. 폭은 좁고, 하지만 좀 좋은 건 깊이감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어, 골프백 그래도 두 개 정도는 좀 편하게 실리겠네요. 그리고 색다른 게 저 처음 알았어요. 여기에 버메스터 사운드가 여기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 이 차량 스포츠 세단, 그리고 정말 스포티함을 강조한 차량답게 썬팅도 우리 대표님께서 특별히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일반 뭐 비반사 블랙 컬러감을 가진 썬팅 필름도 좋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살짝 에메랄드 빛같이 돌고 반사 필름 성질을 가진 이제 코어틱의 프리미엄 나노 세라믹 제품으로 작업을 다 해드렸습니다. 뭐 저 리스가이드에게 문의 주시면은 이 정도는 다 해드리니까 편하게, 너무 비싼 거 해달라고 하면 좀 음, 그런가 라는 생각 접어두시고 편하게 원하시는 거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벤츠의 amg gt 사십삼 포매틱 플러스 모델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 차량의 가격은 일억 사천삼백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많이 궁금해하실 할인, 할인은 원래 보통은 없어요. 아마 어디 가서 할인 물어보셔도 정말 차가 남아돌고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할인이 많기가 어려운데, 일단 공식적인 할인은 없고, 대신 저 리스가이드가 누구겠습니까? 할인이 없다고 해도 어느 정도 숨겨진 뭔가가 있거든요. 그런 걸 꺼내드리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뭐 큰 금액은 아니지만 몇 달치 기름값 정도 하실 수 있는 그 정도는 제가 항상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의 컬러는 뭐 그라파이트 그레이, 그리고 실내는 뭐 블랙 컬러를 가진 차량이지만 이 차량 외에도 다른 컬러나 뭐 다른 뭐 벤츠 차량, 뭐 필요하신 차량이 있거나 기다리고 계신 차량이 있으신 또는 출고를 계획 중이신 분들은 저 리스가이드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빠르고 안전한 길로 가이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저는 뭐 현금이나 할부는 직접 도와드리기가 어렵고요. 저는 리스나 뭐 장기렌트 이런 금융상품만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